이 와드에서 가장 특이한 맵인 것 같아요. 처음으로 만나는 특이한 맵이고, 일단 컴퓨터 맵을 저 그림을 통해서 내릴 수가 있는데 헬라이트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chain gun을 먹으면 레버넌트가 나타나요. 둘이 이제 싸움을 좀 붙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죽어있는 금붕어가 있거든요. 저 수조 아니에요? 어쨌든 헬라이트가 레버넌트하고 싸워서 이기자마자 저를 바로 때려버리네요. 여기 2층을 가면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5개가 있는데 여기 가보면은 뭐 혼자 차를 타는 거면 로메로랑 타는 거랑 같다, 뭐 지옥은 정말로 너를 다치게 할 수 있다, 재밌는 포스터랑 문구들이 좀 있고, 몇 개는 이전 맵에서 봤던 거네요. 화성은 힐링입니다. 유에씨에게 감사하세요. 그 다음에 거울에 보면은 쳐다보지 마 이렇게 써져 있는데 저런 거 보면 또 보고 싶어지죠. 거울을 누르면 독특한 차원으로 저를 데리고 와요. 약간 좀 밑에 발판을 보니까 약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좀 기묘한 공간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 방마다 이런 소규모 전투나 컨셉 있는 전투를 진행하게 되거든요. 여기도 It wasn't my fault, 내 잘못이 아니야, 뭐 이런 뜻이고, 여기 hang in there, 뭐 토끼 그림이 그려졌죠. 바로 이제 거기 있다. 시체를 상호작용하면 마치 이제 오거 제니스가 연상되는 도시의 이제 뒷골목 같은 곳으로 오게 돼요. 그럼 여기는 또 skull key네요. Red card key가 아니고 skull key인데, 여기는 이제 skull key와 card key 6개의 키가 필요하고요. 이러면 뒤에서 이제 hit scanner랑 저 핑키, 그 다음에 뒤편에서 lost soul 무리들이 나타나요. Lost soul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잘 감싸야 되는데 이미 뭐 몇 마리 빠져나가서 맵을 또 종양무진 누비고 다니네요. 자, 좀 슬럼과 같은 뒷골목이고요. 자, 그럼 이 지역도 이제 끝났어요. 나갈게요. 자, 그럼 다른 곳엔 또 뭐가 있느냐? 여기도 비밀이 있고요. Soul Sphere. 죽기에는 너무 젊었다. 그럼 저 스피커 위에서 신나게 춤을 추는 점사 좀비가 있어요. 여기 노란 키를 얻고 이 스위치를 가동시키면 지금 배가 막 달리면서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어도 뒤쪽으로 몸이 막 쏠려요. 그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 마치 바람 불어서 밀리는 것처럼. 이 배 타고 달리는 게 약간 오버보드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움직임이 좀 자유롭지가 않아서 맨큐버스의 공격을 피하는 것도 이렇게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이전 비밀에서 Soul Sphere를 먹고 왔기 때문에 좀 버틸 수 있었고요. 자, 그럼 여기도 이제 깼고요.
그러면 이제 red card key가 필요하거든요. 보면은 이제 이상한 공간이 있고 목욕하고 있는 둠가이가 있는데 너를 해치지 않아 요런 뜻이죠. 근데 나가려고 하면 갑자기 좀 공포스럽게 둠가이도 저렇게 해골로 바뀌게 되고요. 여기는 좀 약간 시각적으로 공포의 이미지가 있어요. Red card key 이제 먹었고요. 자, 여기는 좀 되게 기괴한 장소인 것 같아. 아까 텔레포트했던 아라크노트론도 나타나고요. 자, 한 마리 더 나타나네요. 쟤까지 이제 잡아주고, 쟤네들이 계속 삐걱삐걱 움직이기만 하고 공격을 거의 못하네요. 그럼 카드키는 먹었고 저 별빛이 빛나는 창문으로 들어가면 다시 통상 공간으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럼 카드키를 다 먹었기 때문에 들어가면 여기도 또 비밀이 있거든요. 이런 그림자가 반짝반짝 하는데 이런 모양의 오브젝트를 여기에 갖다 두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보급품이 하나씩 스폰이 되고, 여기는 네모 까만색이 반짝거리는데 저게 뭔지 모를까봐 북이라고 또 써져 있죠. 친절하게. 자, 책은 1층에 있었어요. 전화기 옆에 전화번호 부인가. 자, 얘를 아까 그 테이블 위에 올려두면 돼요. 특이한 좀 퍼즐인 것 같아요. 둠에서 보기 힘든. 그러면 이렇게 비밀 구역이 열리면서 로켓 런처를 얻게 돼요. 자, 그럼 저 안으로 이제 들어가면 이게 BFG에 해당하는 무기거든요. 저격총이 나와요. 이게 약간 좀 이비터니티 2에 나왔던 퍼포레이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얘도 bullet을 소비하는 무기인데 8번에 이제 할당이 되어 있고요. 웬만한 헤비급 몬스터는 거의 이제 한 방에 또 즉사를 시켜요. 단점이 있다면 좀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에너지 셀을 사용하지 않고 bullet을 사용해요. 아우, 아프다. 역시 플라즈마 라이플. 근데 메가스피어가 있으니까 괜찮고요. 일단은 좀 맞추기가 힘들긴 한데 공격력은 거의 이제 전륜하고요. 사이버 데몬도 한 4대만 때리면 아마 잡힐 거예요. 자, 근데 좀 잘 맞추기가 어려운 것 같고, 일단 로스트 소울 한 마리만 submachine gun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역시 이제 에임 수준 실화냐고. 로스트 소울 비켜. 그 다음에 이 저격총은 누르고 있는 공격이 이제 안 돼요. 일일이 좀 딸깍딸깍 눌러서 이제 그 공격을 해줘야 되고요. 타이밍 맞춰서. 제가 좀 잘 때렸다면 더 빨리 잡았을 텐데 어쨌든 시간이 걸렸네요. 이건 뭐야? 개구리 같은 게 있네요. 둠 Q2로 만들어진 또 폴리곤 모델이 있네요. 전 맵에서는 뭐 토끼도 나오고 고양이도 나왔었는데. 자, 그러면 카드키를 다 먹었으면 노란 skull key를 먹으려면 이 카드키 3개를 사용하면 되고요. 직접 열어야 되네요. 자, 가보면 일단 소울스피어 저기 나오고 슈퍼 샷건을 먹었네요. 이거 봐, 이게 엄청 짱세다니까. 와우, 어마어마해요. 퍼포레이터 같은 무기 같은데.
바론 오브 헬은 그래도 한 방에 안 죽을 거야. 이게 그럼 공격력이 한 8, 900 정도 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아, 스컬키가 어디냐? 저기 있네요. 횃불 근처에 있고요. 이러면 6개 키를 다 먹었거든요. 그럼 이제 마지막 전투고요. 어차피 아이고, 와드가 이제 저기 50마리 밖에 등장 안 하기 때문에 대규모 전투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럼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끝나죠.